자, 에프이를 누르면 저는 녹화가 중단이 돼가지고 어, 에프이를 누르거나 아니면 우클릭한 다음에 Edit as HTML을 있죠? 요 클릭하시면 요 안쪽 HTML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스타일 검색하시고 아, 하시고 어, 백그라운드 어, 컬러를 뭐 레드 이런 식으로. 자, 컨, 엔터 하게 되면 아, 오타났네요. 음. 여기다가 백그라운드 컬러. 네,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색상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게 가능해요. 이런 게. 어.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해볼 수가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뭐 에프포 누르면 당연히 원상 복귀가 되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건 computed 누르거나, computed 누르면, 아, 폰트가 지금 네이버라는 웹사이트는 폰트가 지금 요런 게 적용되어 있구나. 저번 시간에 아마 설명드렸을 거예요. 폰트 패밀리를 쓰게 되면 지금 이런 폰트가 없으면 이 폰트, 이런 폰트가 없으면 이 폰트, 이 폰트가 없으면 이 폰트, 뭐 차례대로 없는 폰트가 이제 우선순위가 있는 폰트가 앞으로 오고 그 뒤에 폰트가 이런 식으로 적용되게끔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CSS 속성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껐다가 킬 수가 있다. 자, 스타일 눌러보면 여기 보시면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지금 이제 로그인이라는 버튼은 이런 식으로 지금 데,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건데, 자, 여러분들이 체크 표시를 여러분들 마음대로 풀고 어, 뭐 이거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얘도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추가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죠? display block을 지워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각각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왜 이렇게 넣어놨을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이제 모작, 즉, 어, 이제 따라서 만드는 건데, 코드를 그대로 베껴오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어떤 디자인이 들어있고, 요게 어떤 드라이, 디자인이 들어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 도구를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번에 카카오뱅크 만들었을 때도 카카오뱅크 페이지 잠깐 간단하게 위, 윗부분만 만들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만들 때 debug mode 통해서 에프십이 눌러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내가 어떤 디자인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디자인이 안 들어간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뭐 때문에 안 들어갔는지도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얘가 요 녀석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최 바깥쪽에는, 제일 바깥쪽엔 지금 마진 십일이 들어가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outer width에서 border가 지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패딩이 들어가, 안쪽에 패딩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는데 얘가 뭔가 디자인이 틀어지거나 뭔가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경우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computed로 와가지고 어? 내가 뭘 넣었지? 어, 패딩을 넣었나? 마진을 넣었나? 왜냐면 코드상으로 여러분 찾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 도구를 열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고 직접적으로 접근해서 내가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케이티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여기 이 차, 요걸 이제 이 차 메뉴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차 메뉴에 들어가 있는 요 메뉴에 들어가 있는 요런 것들을 보고 싶어요. 내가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뭐 예를 들어 얘가 글씨 사이즈가 그 폰트 사이즈가 몇인지 궁금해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 에프 십이 누르면 얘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내가 이걸 검색을 하고 이제 컨트롤 시프트 C 눌러서 이 상태로 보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하는 건 됩니다. 열, 연 다음에 이렇게 보는 건 가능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불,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클릭해요. 그러면 이제 얘 관련된 이제 메뉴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건데, 어, 여기다가 어, 얘네가 지금 어떻게 돼 있나? 엘아이에 지금 여기 서브 메뉴가 되어 있나? 어. 그러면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어, 여기서 음, 이렇게 되어 있네. 자, 우클릭한 다음에 어, pos state라고 있어요. Pos state. 어. 그러니까 pos state 우클릭한 다음에 pos state라고 누르게 되면 여기 hover될 당시에 이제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Hover 누르게 되면 어, 아, 얘 hover하면 안 되겠네요. 얘 hover하면 안 되고 얘 말고, 자, 이럴 때는 얘를 hover하면 되는데 my 어, 이 녀석 지금 hover가 어떻게 돼, 들어가 있나? 보통 이제 A에 hover가 들어가 있을 대로 바, 나와 있죠. 그러면 A한테 자, pos state hover 누르게 되면 어 이렇게 나오네. 아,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구나. 아, 그러면 얘는 조금 안 맞겠다. 어, 얘는 조금 안 맞고 우리가 이제 카카오뱅크라고 할게요. 카카오뱅크. 음. 그러면 얘가, 얘가 좀 예시로 맞겠네요. 어, 그러면 얘도 컨트롤 시프트 C 눌러볼게요. 음. 그러면 은행 소개 이 녀석을 클릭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아, 얘도 지금 액티브가 들어갔을 때로 이렇게 나오네. 에이, 다 액티브 작업을 해놨구나. 자, 그러면 다시 pos state hover 했을 때, 어, 자, hover 했을 때 당시에 지금 디자인이, 아, 지금 밑줄 디자인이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메뉴 열리는 건 뭐 지금 이제 나중에 배울 거예요. 자바스크립트를 안 배웠기 때문에. 어, 얘네는 이런 식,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네요. 자, 지금 보면 hover했을 당시에 지금 밑줄 디자인이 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 요거 pos state 보이죠? 음, 이렇게 어, 클릭하면 이제 사라지고, 그 다음에 뭐 hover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디자인이 들어가는지, 뭐 서류 제출하기는 디자인이 안 들어가 있네요. 어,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밑줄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음. 밑줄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예전에 이제 학생들 예시로 이제 만들었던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제주맥주. 어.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마우스 올리면 요게 색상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우클릭 검사 누르면 이렇게 이 녀석만 딱 골라지는데, 자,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는 얘는 그냥 하게 되면 그냥 원래 기본 디자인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기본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는 디자인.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기본 디자인 말고 마우스로 올렸을 때 디자인을 보고 싶다. 마우스 올렸을 때 색상이 바뀌잖아요. 양조장 예약 같은 경우 이제 대표적인 그 예인데, 그럼 여기다가 우클릭한 다음에 post state hover 누르게 되면 그 당시에 색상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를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 양조장 예약이라는 거는 자, hover 하기 전에는 요 색상이 들어갔는데 hover했을 때는 지금 요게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때의 색상을 딱 집어가지고 내가 웹사이트 모작할 때 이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아니면 여러분들이 개인 작업을 하는데 뭔가 막혔어요. 하다가 뭔가가 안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열어가지고 어 문제를 찾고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건 카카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카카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게 카카오 우리가 만들었던 건데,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찾기가 어렵다면, 그럼 이 상태에서 debug mode가 있어요. 요거 클릭하고 debug mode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 다음에 에프십이 눌러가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저게 저렇게 돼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고 실질적으로 직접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크롬 개발자 도구는 여러분들이 나중 가면 굉장히 많이 쓰게 돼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이 쓰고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발자 도구를 어, 지금부터라도 잘 보는 습관을 어, 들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full HTML 구조를 보고 싶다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U 누르면 이렇게 full HTML 구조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아, 네이버는 이런 코드를 썼구나, 어, 이렇게 코드를 썼구나 라는 걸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나중 되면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여러분들 이제 어, 말씀을 드릴 거고, 어, 그 부분은 나중에 어, 이후에 좀 더 어, 프로그램 언어를 배울 때 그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롬 개발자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